또 이브닝 마치고 집에 내려가자마자 이제 오전 5시에 부랴부랴 닭갈비를 먹었죠. 그러고 2박 3일 동안 집밥 먹으면서 영상 편집을 하면서 열심히 쉬었어요.
어떻게 된 거냐면 이번에 집에 갔잖아요. 근데 이제 엄마한테 진짜 관두고 싶다고 또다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이제 지치기도 했고 딸이 계속 이렇게 징징대니까 엄마의 선택은 어쨌든 남아있고 엄마는 약간 좀 안정된 직장 이런 걸 좀 중요시해요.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올라오는 길에도 뭐 정 안 되면 관둬라 이렇게 했는데
집에서 열심히 놀고 먹으면서 이 영상을 편집해서 올렸어요. 근데 이제 제가 4시 고속버스를 탔거든요. 서울행. 그리고 이제 엄마는 저 서울행 고속버스 보내고 나서 집 가서 이 영상을 봤어요. 이제 서울 올라가는 길에 엄마한테 카톡을 받고 좀 많이 저는 놀랬어요.
진짜 딱 그 문자를 받고 휴게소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잠이 확 깨가지고 엄마한테 바로 전화를 했죠. 그랬더니 엄마가 7월달까지만 하고 내려오래요. 집에 무조건. 그 상태로 다니는 건 나 스스로에 대한 것도 아닌 것 같고 환자한테도 아니고 다 아니라 해서 제가 평소에도 엄청 힘들다 해서 저는 엄마가 제가 이만큼의 정도 고비인 것까지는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엄마는 그 영상을 끝까지 보고 많이 충격을 먹었나 봐요. 나는 네가 이렇게까지 힘들어하는 줄 몰랐다 이러면서 되게 그 영상을 보는 게 진짜 제정신으로 안 있었다 보니까 저는 너무 익숙한 거예요. 그 상황이 너무 많이 찾아왔었고 그런 영상을 하도 많이 찍으니까 그게 약간 정상인의 모습인 줄 알았는데 엄마는 내가 유튜브 하는 걸 말한 지 얼마 안 됐던 시기였고 영상을 차근차근 보다가 이번에도 그냥 업로드 된 영상을 본 거였는데 내가 완전 그렇게 제정신이 아닌 모습이었으니까 심지어 그때 영상이 2월 영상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당시 엄마가 봤던 날은 7월이었고 그러면 니는 그렇게 2월 달부터 그 정신으로 했으면 2, 3, 4, 5, 6, 7 계속 그렇게 버텼을 거잖아 이러면서 간호사로서의 그런 소명의식이라던가 그런 것도 좀 힘드니까 그런 게 안 보이잖아요. 돈 벌려고 간호사 하는 게 조금 엄마가 보기에는 별로 안 좋았나 봐요. 그러고 이제 휴게소에서 그렇게 말하다가 그냥 그래 내가 퇴사한다고 말할게 이러고 기숙사에 갔죠. 그래서 이제 기숙사에 가서 짐을 이제 풀고 좀 쉬고 있는데 엄마한테 다시 이제 카톡이 왔어요.
사실 저는 아빠한테 어떻게 말할지가 가장 큰 관건이었거든요. 퇴사를 한다고 아빠한테 말하기 좀 무서웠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화는 안 내고 그냥 이렇게 반응을 했다 해서 제가 너무 안 믿겨가지고 저렇게 또 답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충분히 이해한다고 아무 걱정하지 말고 내려오라길래 그때 좀 약간 울컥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빠한테 얘기를 안 했거든요. 일 그만둔다는 거. 근데 좀 전에 문자가 온 거예요, 장문으로.
스트레스 받는 원인을 해결할 수가 없다면 네가 생각하는 대로 실행하고 대신에 이제는 성인으로서 너의 생각과 행동에 대해서 스스로 책임져야만 할 나이이다. 신중하면서도 과감하게 결단하고 또 그만큼 준비와 자신감도 갖출 수 있기를 바란다.
그 대목에서 전 진짜 좀 울컥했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도 아빠랑은 진지한, 그러니까 내 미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지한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었어요. 엄마랑은 어쨌든 상대적으로 매일 통화하고 그런 빈도가 잦다 보니까 내 삶의 방향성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하고 얘기를 되게 많이 나눴었거든요. 근데 아빠가 뭔가 나한테 내 삶의 방향성에 대해서 조언해준 거는, 그러니까 조언을 받아본 게 처음이니까 뭔가 좀 새로운 느낌이어서 좀 울컥했던 느낌이 나요. 그러고 제가 그 문자를 받고 다시 제가 문자로 내 마음을 표현하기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아빠랑 전화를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아빠한테 이제 전화를 다시 걸었죠.
그래.
네.
서울 잘 갔나?
네.
카톡 한번 보내놔 봤다. 네가 뭐 결정한 게 있거든. 엄마 들었는데 네 생각대로 열심히 해라.
네.
뭐 어디 가나 똑같다. 근데 뭐 한 게 다른 말 못 해주겠고 또 정 안 맞으면 또 어딜 찾아가는 것도 맞고 네가 결정해서 신중하게 잘 해라.
네.
이처럼 그 신입 때는 더 그렇다. 문자 뭐 사회첩발 내디뎠는데 아 잘 모르잖아 그자. 아빠도 그랬고.
<laughs> 감사해요.
그래. 뭐 네 미워서 그런 게 있겠나. 그래, 참고 너 해야지.
그러게요.
우리 누가 미워하겠노?
<laughs>
뭐 먹는 거 잘 챙겨 먹고 해라.
아, 네.
먹는 걸 잘 먹어 힘이 난다. 그래, 들어가라. 열심히 하고.
네, 연락할게요, 다음에.
음.
네요. 7월이 지금 2주 남았거든요. 그리고 아까 영상 올라가는 거 댓글도 다 봤어요. 누구는 나의 이런 모습을 좋아하고 누구는 싫어하더라고요. 내가 모든 걸 다 만족시킬 순 없죠. 하지만 저는 그냥 있는 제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려고 해요.
어쨌든 오늘 출근해서 내일 수선생님께 잘 말해봐야죠. 이렇게 급작스럽게 퇴사하는 건 저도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2주 남겨둔 이 시점에서 이렇게 빨리 나올 줄 몰랐고 일단 지금 출근을 해봅시다. 아빠의 응원도 받고 했으니까. 그날 밤 나이트 근무를 하고 이제 데이랑 교대를 하잖아요. 그날이 근데 월요일 데이였어요. 그러니까 바빴죠. 근데 그 와중에 제가 가가지고 저 퇴사하겠습니다 말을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 용기가 안 나서 일단 기숙사에 왔는데 어쨌든 저는 퇴사한다고 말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7월달까지만 하고 그만두겠다고 카톡을 넣었어요. 나중에 전화가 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전화를 못 받았어요. 그래서 떨리는 <laughs> 마음으로 제가 다시 전화를 했거든요. 전화 끊고 나서 한 7분, 8분 뒤에 바로 전화가 왔어요. 여보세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그 뭐지? 제가 유튜브를 하거든요. 간호사를 하면서 약간 스트레스 푼다고 그거를 하는데 제가 거기서 이제 저는 꿈이 없고 솔직하게 말을 해서 이게 약간 최근에 제가 너무 힘들어서 그 영상을 보고 내 마음을 좀 알아줬겠다 싶어서 했고 제가 어제 올린 영상을 보고 너무 충격을 먹어서 당장 그만둬라 약간 이렇게 되고. 아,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아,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루 종일 진짜 머리가 깨질 것 같네요. 나도 이런 내 자신이 싫다. 그러니까 뭔가 줏대 없이 계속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생각이 갈대처럼 바뀌어요. 분명히 병원에 있어서 병동에 있을 때는 진짜 때려치고 싶었거든요. 힘들어서. 내가 왜 이렇게 옵타까지 하면서 환자한테 관심을 쏟아야 되나. 내 건강도 챙기기 힘든데? 근데 또 약간 지금 병원 나오고, 진짜 병원 이제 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또 막상 그쪽으로 나올 수 있는 길이 이제 다 열렸고 마무리가 다 됐는데 뭔가 미련 아닌 그런 게 생각나는 것 같아요. 누가 그랬다더라고요. 병원을 떠날 때는 진짜 후회 없이 미련 없을 때 미련 없이 나가는 게 맞다고? 내가 지금 나가면 경력이 8개월이잖아. 근데 4개월만 더 채우면 130일인가? 있으면 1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못 채우면 너무 내 자신이 나약한 느낌인가? 여태까지 내가 버텨왔던 게 아깝다 싶으면서도 저는 진짜 근데 맥시멈이 최대 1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1년을 버티면 1년 뒤에 무조건 나올 거예요. 간호의 꽃은 임상이라는데 저는 임상에서 꽃을 못 피울 것 같아요. 평생 꽃이 질 것 같아요. 그 말을 또 엄마한테 하니까 그럴 거면 뭐하러 1년을 채우냐요? 어차피 나올 거. 근데 그 말을 또 들으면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아까 선생님이 저한테 진짜 후회 안 하겠어요? 이렇게 했을 때 전 진짜 항상 그렇게 누가 나한테 말하면 진짜 바로 나 후회 안 해. 완전 자신 있어. 이렇게 할 줄 알았는데 아까 보세요. 2, 3초 있다가 네! 이랬잖아요. 그래서 계속 버텨야 되는 느낌이 드는 건 일단 아까운 경력과 아까운 경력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좋으셔서 나와야 되는 이유는 일단 환자가 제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되게 짜증이 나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간호사가? 환자가 건강했으면 좋겠어요. 안 아프고 이벤트가 안 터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병원 상황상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성향 자체가 나랑 안 맞는 느낌? 나중에 영상 점점 올라가면 알겠죠. 희로애락이 반복이 되는 거죠. 지금 오프 동안에 머리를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 저도 이렇게 줏대 없는 내 자신이 싫네요. 난 항상 결단력 있게 탁탁 결정하고 그 한 길만 보고 뒤는 안 보고 후회 안 하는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어쨌든 서울 와서 저는 제가 이렇게 나약하고 줏대 없고 이런 면이 저한테도 있다는 거를 처음 알았어요. 저는 이런 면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런 면이 나한테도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반성하게 된 느낌? 나이트 출근을 잘 해보겠습니다.